안녕하세요, 덕종팬더입니다. 오늘 영상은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핸드건이나 GBB 탄창의 가스 주입구랑 관련된 거예요. 이거는 WE 주입구고요. 일단 이 주입구가 어떻게 생겼는지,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를 잡고 이렇게 풀면 싹 풀려요. 그러면 여기 밑부분 안에는 스프링이 들어가 있고요. 가스 주입구는 이렇게 되어 있죠. 그래서 이 스프링이 달라붙네. 이 가스 주입구를 이쪽 바깥쪽으로 밀고 있어요. 그래서 안에 있는 가스가 밖으로 안 나가게. 그리고 가스를 넣을 때는 이 스프링이 텐션이 있으니까 좀 밀리면서 안으로 들어오다가 끊으면 바로 얘가 밖으로 밀리고 있으니까 가스가 안에 있는 게 밖으로 안 나오겠죠. 그런 방식이에요. 저희가 보통 제조사마다 다른데 가스를 주입할 때 가스가 옆으로 새는 거 있잖아요. 그건 바로 이 가스 주입구에 조그만 오링이 들어가요. 어떻게 생긴 거냐면 이렇게 생긴 거. 이렇게 생긴 오링이 이 가스 주입구 옆에 이렇게 딱 붙어 있어야 되는데 어느 제조사는 이 고무가 아예 안 달려서 나와요. 그래서 저희가 기성품을 사기는 좀 힘드니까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거 라이터에서 추출해 쓰거든요. 그것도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. 이제 가스 주입구를 조립해 볼게요. 놓고 스프링 그리고 주입구 조립. 꽉 조여주셔도 되는데요. 뭐 어느 정도만 조여도, 손으로만 조여도 풀리거나 그러진 않아요. 그 다음에 원래 순정에 있던 요 가스 고무를 이렇게 끼면 돼요. 여기다가 넣고 이렇게 넣으시면 가스를 넣을 때도 옆으로 새지 않아요. 그러면 이 고무가 없는 건 어떡하냐? 그럴 땐 저희가 이거 작업을 할게요. 뭐 일상생활이나 아니면 길거리 다니다가 편하게 누군가 버린 거 이런 거 일회용 라이터 많이 보실 거예요. 이걸 쓰는 건데요. 저는 담배를 안 피니까 라이터가 필요가 없어요. 새 거 하시는 걸 추천하진 않고요. 그냥 주스면 쓰시면 돼요. 여기만 풀면 여기 고무링이 있죠. 요거를 싹 빼줍니다. 물론 요즘은 알리나 이런 데서 뭐 사이즈에 맞는 고무링을 사셔도 되는데 뭐 굳이 그 정도 건 아니니까. 요게 순정 고무링, 그리고 요게 지금 라이터에서 뺀 거예요. 요게 살짝 크잖아요. 그러면 그냥 자르시면 돼요. 칼로 자르고 한 반 정도는 조금 안 될 거예요. 한 요 정도 각도, 요 정도 각도 자르신 다음에 주입구에다가 넣고 살짝 눌러주면 끝납니다. 쉽죠? 본인 탄창에 가스 주입구에 이렇게 까만색 고무가 없다면 길에서 주운 라이터 아니면 책상 어딘가에 굴러다니는 라이터 뽀개셔서 이렇게 만드시면 가스를 씩 누를 때 가스가 옆으로 안 셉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감사합니다.